네, 수남입니다. 2월 22일 수요일 매매 종료했고요. 빠르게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큰 손실을 봤고요. 간만에 두드려 맞았습니다. 장 시작 전부터 오늘은 좀 준비 좀 잘 안 된 상태였어요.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이슈 체크 잘 안 된 상태였고, 또 오전에 좀 급하게 나가봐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좀 조급한 마음으로 매매를 했더니 단타는 급하게 마음 먹으면 뭐 여지없이 두드려 맞죠. 그래서 좀 엉망으로 매매했고요. 간단히 복귀라고 할 것도 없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몇 가지 이슈는 있긴 있었는데 간밤에 미국장이 너무 폭락이 일어나가지고 거의 마이너스 2% 이상 폭락이 일어났죠. 그래서 특별히 관심을 뽑은 종목은 없었고요. 그냥 거래대금의 상위 종목에서 좀 강하게 거래 몰리는 종목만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. 간단히 큰 손실 난 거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. 로보티즈를 초반에 공략하다가 좀 손실이 많이 났는데요. 로보티즈가 아마 뭐 자율주행 로봇, 배달 배송 로봇 아마 관련된 이슈로 오늘 시세 준 것 같아요. 초반에 조건 검색식에 기준봉 검색식에 떴는데 공략을 못했어요. 공략했으면은 좀 좋은 수익을 봤을 텐데 들어가지 못했고, 2파는 나오리라 봐서 2파 노리고 들어갔는데 수급이 상당히 좋은 수급들이 들어가 있어서 못해도 2파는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1파 눌림 때 조금 조금씩 들어갔는데 안 나왔죠. 2파가. 아마 장이 아무래도 안 좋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장만 좋았으면 요 정도 수급이면 2파는 충분히 나왔을 거라고 보는데, 그래서 역시 지수를 항상 염두를 하고 단타도 해야 한다고 봐요. 이렇게 해서 로보티즈에서 좀 많이 헤매서 또 마음도 급하고 또 나가봐야 돼가지고 또 급하게 또 오리구슬 차를 건드렸는데 제대로 당했습니다. 요 부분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세운 고가 부분을 뚫어줄 것처럼 물량이 들어가서 매수세가 들어가서 바로 따라 들어갔는데 뚫는 척하면서 바로 빼버리더라고요. 두 번 당했습니다. 장난질에.
이렇게 두 번 당했어요. 고가에서, 기준봉 고가에서 뚫어주려고 하다가 따라 들어가면 또 매도치고, 또 뚫어주려고 하고 따라 들어가면 또 매도치고, 두 번 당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또 큰 손실을 봤습니다. 여기서 멘징하려고 풀미수로 들어갔더니 제대로 큰 손실을 봤고요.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뭐 손실 보는 날 당연히 있는데 좀 손실을 보는 날은 손실폭을 줄여야 되는데 오늘은 좀 마음도 급하고 마인드 상태도 좋지 않아 가지고 손실폭을 키웠습니다. 뭐 내일 또 다시 수익 보겠습니다. 네, 내일 뵙겠습니다.